크게, 더 크게 하려는 것보다는 크게.
더 크게 크게 소리쳐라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박상철의 쪽집게 코치 덕분에 마음 한켠이 든든합니다.
내 님이 듣도록.
한번 녹음해 볼까요?
네.
드디어 정식 녹음에 나서는 이동백. 그런데 막상 마이크 앞에 서니 잔뜩 얼어붙은 그녀. 무사히 녹음을 마칠 수 있을까요?
장구야 장구야, 나도 나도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. 동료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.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.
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.
장구야.
한순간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신곡 녹음.